자, 올해 남학생 수는 작년보다 십오 퍼센트 증가. 작년보다 십오 퍼센트 증가해서 작년 기준값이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작년의 인원수를 체크를 해야 올해에 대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여학생 수도 작년을 기준으로 십 퍼센트 감소를 했대. 근데 작년 전체가 육백삼십 명인데 올해 남학생 수를 물어봤잖아요.
네.
그래서 작년에 남학생을 X명이라 정해준다면 여학생은 전체 육백삼십 명이 있었었으니까 육백삼십에서 X를 빼주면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럼 올해는 어떠냐를 생각해보자라는 거예요. 남자는 십오 퍼센트 증가했다 했지. X를 기준으로 그것의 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했으니까 더해주면 된다는 뜻이고, 여학생은 육백삼십 빼기 X가 있었는데 거기 육백삼십 빼기 X에 대한 십 퍼센트만큼이 감소했으니까 빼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십 퍼센트를. 됐어요?
네.
그러면 올해는 작년보다 일곱 명 증가했대. 그럼 사람 수의 변화는 결국 요거만큼 늘어난 거고 이거만큼 줄어든 거니까 사람 수의 변화라는 것은 백분의 십오 엑스 빼기 육백삼십 빼기 X에 백분의 십이 곱해졌을 때 요 결과가 바로 사람 수의 변화라는 뜻이 됩니다.
네. 네.
이해된 거 맞아요? 예를 들어 열다섯 명이 늘었고 아홉 명이 줄었대. 그럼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최종적으로 여섯 명 늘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거잖아. 남자 열다섯 명 늘었대.
네.
여자는 아홉 명 줄었대. 그럼 최-, 전체적으로는 어떻게 된 거야?
네.
여섯 명 늘었습니다 라고 말하면 되잖아.
아, 네.
그러니까 변화된 양, 이건 내가 지어낸 거고, 변화된 양, 변화된 양을 합해주면 결국 전체적인 변화를 이야기하는 거다. 이런 뜻이 되는 거라고.
네.
그래서 는 양, 줄은 양을 계산을 해보니 최종적으로 일곱 명 증가했다. 얘가 일, 칠 명이다. 이 말밖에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네.
따라서 전체적으로 백을 곱해 정리하면 십오 엑스 빼기 십이 곱해질 거야.
네.
곱해지고 마이너스 있다. 마이너스 육삼공공 마이너스만 겹치니까 플러스 십 엑스는 칠백이 돼요. 그래서 이십오 엑스라는 것이 칠천이 되겠네요.
네.
그럼 X라고 하는 것은 이십오가 네 개가 백이니까 칠십 곱하기 사, 이백팔십 뭐 이런 식으로 튀어나와.
음.
그때 올해의 남학생 수니까 X가 답이 아닙니다. 얘가 답입니다.
네.
그래서 이백팔십에다가 이백팔십 곱하기 얘는 이십분의 삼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십사 계산하면 사십이. 그러면 삼백삼십이 명. 이렇게 답이 됩니다.